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가량이라. 예, 오늘의 이야기는 블레셋과의 이스라엘의 전쟁에서 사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는 대패 모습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기 자신을 신뢰하면서 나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하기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인데 반드시 이기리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 그들이 왜 전쟁에서 패했습니까? 그들은 신앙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인생의 모습을 가지고 살았던 것입니다. 죄가 가득한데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겠습니까? 기도도 욕심이나 죄를 품으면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신다고 하였습니다. 사실 이들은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정비해야 했습니다. 자기 자신의 그랬던 죄악의 모든 것들을 자복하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전쟁에 나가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간과하고 자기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그릇된 생각 속에서 전쟁에 나가서 대패를 경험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지적을 합니다. 외부의 적보다 내 자신 안에 있는 적을 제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자신 안에 있는 적, 죄의 모든 것들을 물리치면 반드시 외부의 적은 물리치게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억하십시오. 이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는 백성의 모습이 진실한가? 진실됨을 잃어버리고 죄악을 품고 오늘 길을 걷는다면 그 인생은 무슨 일을 행하든지 패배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상 가운데서 승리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안에 있는 죄를 제거하십시오. 그리고 진실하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 가운데 거하셔서 여러분을 도우시고 여러분의 가는 길을 인도하시는 가운데 하나님 됨을 드러내시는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나타내실 것입니다. 이 교훈의 말씀을 잊지 않고 오늘도 무엇을 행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먼저 성찰할 수 있는 지혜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무엇을 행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행하기 전 너의 모습이 어떠하냐가 더 중요하다는 그릇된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면 그 행함이 오히려 내 인생의 큰 패배가 된다라는 교훈을 오늘 이 성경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정녕 우리가 날마다 승리자의 삶을 원한다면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 자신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여밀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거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의 모습 속에서 내일을 이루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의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